실수, 실수, 실수 에이비씨. 자, 이런 문제는 실수하면 안 된다. 뭐 이런 얘기예요. 자, 자, 그때 그 주어진 조건식이 하나 있잖아, 그치? 그 주어진 조건식을 그, 그 우변을 전개를 하면 좌변에 있는 녀석이랑 몇 개가 좀 소거는 되겠지, 그치? 소거되고 내가 남은 것만 써볼게. 영은 이로 이렇게 묶어버리시면 에이비분의 일 더하기 비씨분의 일 더하기 씨에이분의 일 요렇게 되거든요. 그렇죠? 남은 거 묶어버리시면. 근데 그래서 주어진 식의 양변에 양변에 이거 에이비씨 초콜릿을 이렇게 곱하시면 영 엔 곱해도 여전히 영이고요. 이 괄호 에이비씨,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남습니다. 오케이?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여전히 계속 영이겠지, 그치? 이런 전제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건데 그 분수 중에 첫 번째 녀석만 보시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분의 a제곱이라는 녀석이 그 뒤에 있는 a제곱이죠? 제곱. 뒤에 있는 두 녀석을 a제곱 빼기 b 더하기 c의 제곱 플러스 이비씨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이렇게 바꾸면 뭐가 되나? 그래서 얘가 a 제곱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래서 얘가 이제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니까 a제곱이랑 똑같겠지, 그치? 여기서 여기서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a랑 똑같으니까요, 그쵸? 이해돼요? 이해돼요? 그럼 둘이 이렇게 쇼쇼 쇼쇼 없어지고 이비씨분의 a제곱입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그럼 우리 문제가 첫 번째 녀석이 이비씨분의 a제곱이 되고요. 두 번째 녀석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정리하면 이씨에이분의 b제곱이 되고요. 이, 이, 이에이비분의 씨제곱. 이제 문제가 이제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그럼 이 녀석을 또다시 통분을 짜자잔 하시면 이에이비씨로 통분할 수 있고요. 분모 분자 A 곱했으니까 A 세제곱이고요. 분모 분자에 B, B 곱했으니까 B의 세제곱이고요. 분모 분자에 C 곱했으니까 C의 세제곱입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근데 요 식이, 요 녀석이 곱셈 공식 중에 분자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, 뭐 B제곱, C제곱 빼기 에이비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 더하기 삼 에이비씨. 원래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저쪽에 있던 건데 이항시킨 겁니다. 그치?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면 얘가 영이니까요. 이만큼 통째로 다 영 됩니다. 그치? 분모는 이에이비씨만 남고 분자는 삼 에이비씨만 남아서 답이 이분의 삼이 답이에요. 또돈 이런 문제입니다.